빨간 공, 자, 아주 짧게 노리면서, 이 공을 맞춰냅니다.
예.
자, 이 방향은 굉장히 어려운 방향이었는데,
또 일적구가 종단을 하면서 좀 위험한 순간을 연출하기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키스도 아주 가까스로 빠지면서 일단 내공을 저렇게 짧은 쪽으로 보낼 수 있었다는 것이 대단합니다.
네. 다음 공격 비껴치기.
네, 4쿠션이죠. 좀 깊은데요.
네. 치자마자 아차 싶었던 김현우 선수의 공격. 코너 돌아 다시 코너 돌고 지나갔습니다.
뒤돌리기.
오.
좀 위험했어요.
예.
네. 두께가 좀 어중간했기 때문에 일목적구를 달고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는데, 자, 지금은 조금 더 일목적구를 먼저 보내놓고 내공이 진입해야 되는 그런 형태였었죠.
네.
자, 비껴치기,
날카롭게 치고 나와서 성공.
옆돌리기. 자, 아주 두꺼운 두께로, 자, 빨간 공 앞쪽으로 빼냈어요. 키스를. 좋습니다.
멋지게 들어갑니다. 번개같이 키스를 빼내고 내공 컨트롤 또한 아주 좋았네요. 이번엔 뱅크샷.
자, 빨간 공 왼쪽을 가까스로 돌아서 정확 맞았어요. 움직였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네.
자, 빨간 공이 살짝, 네, 김봉철 선수 지금 안 맞은 줄 알았나 봐요.
네, 안 맞은 줄 알았고 심판 콜도 지금 못 본 상태로 자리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네. 네. 자, 본인 스스로 판단을 안 맞은 걸로 했기 때문에
탁. 네. 이 각도가 제일 잘 보이겠네요.
살짝 흔들리는, 네, 흔들렸어요.
네.
근데 집중을 하다 보면 선수가 선수 콜을 못 볼 때도 있죠.
예.
맞았어요? 하고 물어보네요. <laughs>
길 가다 두 점 주운 기분이겠는데요.
자, 옆돌리기.
연속 득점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됐습니다. 또 뱅크샷 오나요?
네. 자, 3쿠션째 지점을 지금 김봉철 선수가 확인을 했고요. 한 2포인트 반 정도 지점입니다. 길지요. 네.
아하.
2포인트 반이 지금 살짝 넘쳤는데,
예. 한 22 정도 쳤던 것 같은데요.
네. 출발선상이 이제 그 점수로 얘기하면 46 정도에서 출발을 했는데, 22 쳤으면 24 정도에 떨어지는 그런 각도였거든요.
예. 예.
지금 한 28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것까지 들어갔다면 퍼펙트 큐에 상당히 좀 가까워질 수 있었는데 아쉬웠던 3뱅크.
자, 굉장히 가볍게. 네.
부드럽게 공격 성공시키고 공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자, 내공이 아래쪽에 좀 갇혀 있다 보니까 선택의 폭이 많지 않습니다. 자, 뒤돌리기 형태로 얇은 두께로 치고 나가면, 자, 지금은 얇게 나가면서 다시 한번 키스 형태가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넣어치기였군요.
자, 순식간에 샷이 나가다 보니까, 네.
뒤돌리기 짧게 봅니다. 짧아요. 네.
앞으로 빼면서 연속 이닝 득점까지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회전도 살짝 빼줬고, 지금 좀 강하게 놨기 때문에 좀 짧은 현상이 좀 극대화가 됐고요. 자, 옆돌리기.
잔뜩 퍼뜨리고 성공.
네.
테이블을 천천히 또 돌아보면서 한 군데 한 군데 아주 침착하게 살펴보고 있네요.
자, 비껴치기로 진행을 시키는데요. 자, 하얀 공은, 자, 빨간 공 오른쪽 공간으로 다시 빠져나가죠.
더블 쿠션.
자, 여기서 조금 덜 내려갔던 내공이었습니다.
예.
연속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단타만 3이닝 연속 기록하고 있네요. 김현우 선수.
일목적구 두께에 대한 설정은 좋았습니다만 회전이 조금 덜 들어갔어요.
네.
옆돌리기. 이건 길게도 아니고 짧게도 아닌 것 같은데요.
돌아도 네.
네.
씁쓸하게 자리로 돌아갑니다.
자, 지금 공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짧게 해서 직접 보는 편이 훨씬 더 간결하게 득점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
또 김봉철 선수 평소 스타일은 그쪽에 가깝기도 한데요.
그렇죠. 집중력이 조금 떨어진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공 가까이까지 가서 two bank가 있나 없나를 살펴봤네요.
네, two bank 보죠. 자, 이런 공은 강하게 치는 것보다는 이제 정확도가 우선이죠. 아, 두께가, 네, 조금 더 두꺼운 두께로 맞았어야 되는데요.
네. 두 쿠션 이후에 끌리게 구사해봤던 뱅크 샷.
분리가 되다 말았어요. 네. 자, 이거 코너 안 좋은데요. 김봉철 선수 지금 3이닝째 공타인데 다 칠 수 있는 공들을 지금 놓치고 있는데요.
그러게요. 예.
1세트를 내줬던 아쉬웠던 그런 것들이 좀 잔상에 남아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 사이에 김현우 선수가 차근차근 따라가 봅니다. 김현우 선수 입장에선 정말 다행이죠. 첫 이닝에 6점을 맞은 다음에 이렇다 할 반격을 선보이지 못했는데 이렇게 기회가 계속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더군다나 그 이후에 김봉철 선수 공이 어려운 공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
네, 김봉철 선수의 온전한 실수로 지금 점수를 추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키스.
<laughs> 자, 길게 만들기 위해서 스핀볼로 두껍게 한번 쳐봤습니다만 키스에는 미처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득점을 하긴 했는데 또다시 한 점 득점. 공타는 적은데 다득점이 없는 걸 좋다고 해야 될까요?
네.
안 좋다고 해야 될까요?
자, 선수 생활을 저도 좀 오래 해봤습니다만 이럴 때가 제일 답답해요.
네. 네.
자, 1점 이후에 연속타가 나오지 않으면 우리 흔히들 이제 선수들이 기록지를 기록을 할 때 보면 일자가 많으면 비가 온다고 그러거든요.
예.
자, 비가 오는 날인지 다음 공이 안 터진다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눈 내리는 날보단 나은 것 같은데요.
이게 평상시에 이제 선수들이 어느 정도의 기량이 올라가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힘 조절이나 이런 거에서 자동으로 본인의 힘들이 루틴이 정해져 있거든요.
옆돌리기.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득점이 됐을 때 다음 공이 자동으로 잘 서주는 그런 날이 있는데 이제 1점이 계속됐다는 거는 본인의 큐 스피드나 힘 조절이 좀 잘못 평상시하고 좀 다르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1점이 계속될 때는 선수들이 자기가 혹시 큐 스피드가 빠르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세부터 하나하나 신경을 좀 써봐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봉철 선수 5이닝에 득점 만들어내기는 했지만 옆돌리기 하나는 들어가고 하나는 실패했네요.
아예 득점을 못하고 0점이 계속 많을 때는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1점을 계속해서 득점을 하는데 계속 연속 득점이 없다 하는 얘기는 생각해 볼 문제가 좀 크죠.
그런 답답함을 풀어내야 하는 김현우 선수입니다.
더블 쿠션 아래쪽으로 내리는데요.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두께, 임팩트, 속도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텐데 뭐가 문제였다고 봐야 될까요?
자, 지금은 너무 두꺼운 두께를 썼죠.
예.
네. 회전도 가미가 된 상태에서 저렇게 두께를 많이 쓰다 보니까 많이 내려갔고, 그래서 선수들이 평상시와 좀 다르게 경기가 좀 잘 안 풀릴 때 점검해야 될 첫 번째 요소가 본인의 큐 스피드예요.
네.
조금 너무 좀 큐 스피드가 좀 빨리 나가지 않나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two bank 좋습니다.
뱅크 shot. 네, 잡아내네요.
네. 자, 단쿠션을 먼저 치면서 two bank를 만들어냈죠.
네. 이건 그럼 표현상 two bank 넣어치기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렇죠. 내공의 위치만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뿐이지 만약에 바깥으로 빠져 있다 그러면 two bank 넣어치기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네. 예.
자, 회전 잘 들어갔죠? 여기서 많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뻗어주지를 못하네요.
마지막까지 살아줘야 되는데, 예.
속도가 워낙 좀 쉽지 않았기 때문에 스핀을 확실하게 매겨주지를 못했어요.
예. 2세트 7이닝 김현우 선수의 공격 4대9로 5점 뒤지고 있는데요. 이번엔 2점짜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one bank 넣어치기.
톡.
자, 아주 자연스럽게, 네.
네.
거의 공짜를 선물로 해줬네요.
1세트에서는 그렇게 또 two bank 한번 줬는데.
네. 이 선수들이 가장 속상할 때가 그거예요. 치고 내려왔는데 딱 저렇게 그냥 눈 감고 쳐도 들어갈 수 있는 2점짜리를 저렇게 주고 나면 참 후회가 많이 되죠.
예. 예. 네.
내가 왜 저걸 못 쳐갖고 저걸 열어줬나 싶은 생각이 들고.
허망하죠.
네. 키스를 김현우 선수가 오늘 좀 어이없는 키스가 좀 많이 나네요.
네. 전체적으로 오늘 두께감이 좀 안 좋은 것 같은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김현우 선수도 김봉철 선수에게 대회전을 줬습니다.
자, 진행 좋죠?
네. One bank 넣어치기만큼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수월하게 득점해냈네요.
두 선수가 지금 보면 34위, 42위 이렇게 달리고 있는 아주 탑랭커는 아니지만 팀리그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고 경기력은 어느 정도 다들 이렇게 이제 검증이 끝난 선수들이란 말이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큰 랭킹 차이도 아닌 그런 상황에서는 그날의 컨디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은 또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에도 한 차례 확인을 했던 건데 팀리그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방송 경험을 많이 하면서 익숙해지기는 했지만 일정이 좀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선수들이 컨디션 저하 그리고 팀리그에서의 여러 가지 숙제가 거듭 쌓이면서 개인 투어에서 성적 내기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선수들은 그런 걸 겪는 첫 해잖아요.
네, 그런 부분도 있죠. 네.
그런 거에 비하면 그래도 잘 이겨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뱅크샷.
쓰리뱅크. 이번에도 김현우 선수 차이가 좀 많이 났는데요. 다시 보시면 많이 짧았거든요.
예. 김봉철 선수의 옆돌리기. 최근 옆돌리기 두 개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건 놓치지 않네요.
네.
남은 점수 넉 점. 오늘 두 선수가 모두 뒤로 돌려치기는 성공률이 70%가 넘어가는데 옆돌리기는 50% 전후. 두 선수 다 옆돌리기에서 상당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오, 예.
<laughs> 위험했어요. 네. 다시 한번 옆돌리기 4쿠션으로 갑니다.
네, 잘 들어갔네요. 남은 점수는 2점. 두 목적구가 다 단쿠션 중앙 부분에 있네요.
네, 비껴치기로 길게 세워봅니다.
아, 두꺼웠어요. 네.
네.
최대한 회전을 맥시멈으로 주고 전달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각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두껍게 맞으면서 회전 전달이 좀 덜 됐죠.
네. 일목적구 맞고 약간 꺾인 상태로 갔네요.
네. 뒤돌리기. 아니에요. 네. 두께에서의 실수죠.
네.
지금도.
거리가 멀었던 만큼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두께 오차가 가장 크게 난 것 같습니다.
네. 두껍게 맞으면서 좀 밀리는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예.
왼쪽 상단 코너로 2-3 좋습니다.
옆돌리기 코너 바짝 돌려서 들어갔고 남은 점수는 한 점.
마지막 옆돌리기 공.
2세트 후반 들어와서는 옆돌리기가 상당히 좋죠.
네. 자,
두 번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옆돌리기까지 성공하면서 9이닝 만에 15점. 이렇게 세트스코어 1대1을 만드는 김현우 선수와 김봉철 선수입니다.
네, 김봉철 선수가 1이닝에 6점 치고 나서 조금 3이닝 공타하고 좀 길었는데, 김현우 선수가 추격에 그 고삐를 좀 당기지를 못했어요.
네.
연속점이 나오지 않으면서.
네. 오히려 김봉철 선수가 어려워했던 것보다 김현우 선수가 그 중반부터 정말 왜 이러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두께에 대한 혼란이 크게 느껴졌던 2세트였습니다. 15대 10, 6대 15로 두 선수가 한 세트씩 나눠 가지며 3세트는 1대1로 아주 균형감 있게 출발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